그럽시다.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어, 저희는 지금 광주 남구의 분적산에 와 있습니다. 완전히 그 지금은 여기 어, 솔나무인데 저쪽은 편백나무가 가득하고요. 그리고 땅은 완전히 황토로 어, 돼 있습니다. 자, 지금 어, 여기 많은 분들이 모여 계시는데 여기서 어, 잠깐 우리 어, 치유의 증언을 좀 듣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씀하시죠. 자기 소개하시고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광주 서구 어, 양동에 사는 박복초라고 합니다. 네.
박복초님, 예예.
어, 저는 삼월 삼일 날 아침에, 아침에 여섯 시에 일어나서 이렇게 카톡을 보니까 회장님, 그 박동창 회장님 강의가 들어있는 카톡이 들어와 있더라고요.
어,
그래서 아침에 그걸 보고 보니까 너무 이제 와닿아서요. 제가 이제 그 어떻게 이제 안 좋냐면은 제가 올해 나이가 칠십오 세인데 저는 젊었을 때부터 아무튼 몸이 안 좋았었어요. 좌우지간에. 예, 몸이 참 안 좋은 게고 이게 온 몸이 다 안 좋았었어요.
어, 어느 쪽이 안 좋았어요?
아무튼. 근데 이제 그 이렇게 뼈 쪽으로 골, 골다공증으로도 안 좋고 관절도 안 좋고 그쪽으로도 많이 안 좋았는데, 음, 아무튼 그동안에는 그 좋다는 건강식품 쪽으로 많이 또 먹, 먹고, 어, 그렇게 그렇게 살아왔는데 이제 나이가 칠십이 넘다 보니까 그게 힘들더라고요.
어, 음,
예, 그거 갖고는 이제 안 되고, 아, 그래서 이제, 이제 완전히 노화 와서 이제는 힘들겠구나 하고 있는데, 그 한 몇 년 전부터, 이, 삼 년 전부터 더 악화가 돼가지고 이 다리가 힘이 없어요.
음, 어,
이제 계단을 내려가면은 자꾸 내려가야 되고, 그 지하철을 탈 때 계단도 내려가면 안 잡으면 꼭 넘어질 것 같아요.
어,
다리가 힘이 없으니까.
힘이 없어가지고, 어,
그렇죠. 이게 나 집이 오래되면은 그 이렇게 나무 집이 썩어가지고 이렇게 이 기둥이 이제 무너지던 그런 상황으로 내가 걸어가면 아는 분들이 다리가 휘었다고 그래요.
무너지듯이, 어, 어,
그래서 너무 진짜 난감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나도 이제 수술을 해야 되겠구나 그런 생각으로 이제 언젠가는 수술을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 들었는데 회장님 강의를 딱 들어보니까 어, 그전부터 이제 땅이 좋다는 건 다, 다 알고 있죠.
음, 예, 예, 예,
근데 그렇게 이제 뭐 맨발 걷기를 한다는 건 몰랐죠, 이제.
어,
그래서 아침밥을 해 먹고 바로 그 양동 초등학교 뒷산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를 이제 내가 가서 걸으면 좋겠다 생각으로 바로 가서 아침 일찍 밥 먹고 막 길을 막 나무, 나무, 음, 저기 이파리 치고 막 돌멩이 치고 한 시간을 하고 있었어요.
어,
그때 어떤 아줌마가 지나가면서 아줌마 지금 뭐 하냐고 한 시간째.
어,
그래서 나 지금 맨발 걷기 운동하려고 본다고 그랬더니 그냥 하지 말고 이리 오라고 막 그래요.
음,
그래서 보니까 저렇게 옆으로 가니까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그 아주머니한테 아주머니는 언제 이걸 알았냐는 게 육 개월 됐대요. 그 사이가 이걸 하라고 그러더라고요.
음, 음,
그래요. 그래요? 그리고 이제 거기서 할, 좀 며칠을 했는데 가만히 생각해 내 다리가 그 가까웠고 야산인데도 다리가 안 좋으니까 조금 그러더라고요.
음,
그래서 아, 우리 집에 그 텃밭이 있어요.
음, 음,
집에. 텃밭을 이제 이렇게 좀 이렇게 한 열다섯 발 정도 돼요. 내 발로. 그래서 그거를 전부 돌멩이 캐고 해갖고 향토 갖다 깔아놓고 그렇게 내가 이제 아침 일찍도 하고 저녁 늦게도 하고 막 아홉 시, 열 시에도 하고 막 그랬어요.
음, 음,
그리고 이제 내 눈에는 맨 이제 흙길만 보이, 이제, 이제 보이는 거예요, 이제. 그래서 그 양동 초등학교를 이제 가, 지나다가 그 수희 아저씨한테, 그 관리하는 아저씨한테 여기는 맨발 걷기 운동하는 사람이 없냐고 그랬더니 두 사람이 있다고 그래요.
음,
그럼 언제 이제 하냐고 그랬더니 네 시 이후에 오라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갔더니 두 분이 하고 계시더라고요. 두 분이 딱 그분들은 바쁘니까 장사하고 막 식당 다니는 아줌마하고 장사하시는 분하고 한 시간씩만 한대 하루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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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육 개월 정도 됐다고 그래요. 그래갖고 이제 하다 보니까 어, 그 이제 오후 되면은 이제 그 애들이 가고 오후 되면은 이제 한 사람 한 사람이 운동화 신고 신발 신고 하더라고요. 하시고 하시는 분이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무조건 이렇게 벗고 하라고 내가 그래가지고 지금 한 삼십 명 가까이 지금 대기하거든요. 지금은 아침 저녁.
음.
그런데 내가 하니까요. 이게 막 아픈 다리가 더 막 호전반응이 나가지고 더 다리가 막 더 아프고 막 그러더라고요. 아, 이거는 반응이다.
처음에, 어, 음,
이런 반응이 있어야 된다는 거다. 이제 식품을 많이 먹어봤기 때문에 그 식품도 그런 호전 반응이 오거든요.
음, 음,
그래서 나 이거 좋, 근데도 다리는 힘이 더 주어져요. 아프면서도 아, 이거는 진짜 좋겠구나. 왜냐면은 그 모세혈관을 뚫어주니까 피를 맑게 주면 뚫어주니까 회장님 강의 듣고 내가 이제 다 이제 그 전에도 강의 들었지만 더 확신이 딱 서더라고요.
음, 음,
아, 구석구석 안 간 데를 다 이렇게 피가 맑게 주니까 가니까는 이 관절도 물렁뜨고 살아나겠구나. 그 이치가 원리가. 그래서 아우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음.
그리고 이제 눈도 좀 좋아지고 잠도 잘 오고 피로도 없고. 그 다음에 제가 그 겨울에 갑자기 김치를 못 먹었었어요. 이가 이가 앉아 모두 이제 면역력이 떨어지니까 하나하나 다 온 거죠.
위가 안 좋아가지고, 어,
근데 다른 음식도 먹으면 배가 살짝 아파서 따뜻한 데 대고 이렇게 이랬거든요. 근데 이걸 하다 보니까 그거는 너도 가버렸어요. 이제 나도 없어져 버리고 제일 다리가 이제 문제니까 다리가 아프니까는 그냥 맨발 걷기 그냥 걸어가도 다리가 아프고 막 다리가 막, 막 아려요.
그 없어졌고, 어,
이제 그 뼛속이 이제 그러니까 그만큼 오래 됐다는 적이죠.
음, 음,
이제 오래됐어요. 그래서 이제 난감했는데 참 이걸 만나고 날마다 유튜브 회장님 강의 듣고 체험담 듣고 하죠. 그리고 내가 또 사람들한테 막 말을 해줘요.
음,
막 이렇게 해주니까 더 재밌고.
음, 음,
그 이제 어, 내가 발이 겨울이면 이 발이 시렵거든요. 이불 속에 따뜻한 넣어도 발이 시렵더라고. 근데 이틀을 하고 딱 발을 이렇게 두 개 이렇게 했더니 따뜻해요.
음,
이상하다. 벌써 이럴까? <laughs> 내 속으로 딸한테 아이 아이 아야 저기 나 벌써 발이 따뜻해요.
어, 어,
꼭 그 남이 보면 이상하게 사사스럽다. 우리 전라도 말로 사사스럽다 하겠어요. 그랬더니 그리고 이제 이제 그 양동 초등학교에 온 할머니가 팔십칠 세 된 할머니가 왔어요. 그날 양발 음, 신발 벗고 하라 했더니 나는 양발을 안, 저기 신음 안 벗으면 추워서 못 한다 그래요. 그때도 한 사월 달이나 됐을까요?
음.
그래서 아니요. 이제 벗고 하면 더 따뜻해지고 더 좋다 그랬더니 딱 벗고 한, 한 시간 했을까? 그 다음날 괜찮다고 그래요.
어, <laughs> 어, 어,
어, 그래서 나, 나도 깜짝 놀랐어요. 나도. 예, 예. 그리고 이제 그 팔십팔 살 된 그 또 할머니, 옆집에 사는 할머니인데 그, 그분은 이제 당뇨가 있다, 있다 하더라고요. 그래갖고는 한 달 하고 병원 가시는데 당이 떨어지고 혈압도 떨어지고 막 그랬다 하더라고요.
음, 음, 음,
그리고 내가 이제 그냥 재밌으니까 맨날 카톡으로 막 보내주고 막 해라, 박동창 회장님 강의 들어라 막 해가지고 서울도 얘기해주고 대전도 지금 한 네 명 정도 하고 있거든요.
음, 음,
딱 만들어 놨더라고요.
음, 음,
이렇게 여름 공원 입구에다가. 그래서 내가 가서 보고 왔어요. 잘하고 있는가. <laughs> 그리고 또 지금 저는
음. 그래, 지금은 어떠세요, 그러면? 지금 그러니까 한 삼 개월 이상 맨발 하신 것.
삼월 삼일, 삼일부터 하루도 안 뺐어요.
그러니까 지금 백 일이
아니 지금 이제 칠월 사일, 칠월 삼일이면 사 개월이죠.
사 개월이 되는 거네.
예, 이제 삼 개월이 되니까 거의 호전 반응이 없어지면서 이제 그 전에도 다리 힘은 더 생기더라고요.
어, 어, 음,
근데 아주 이제 힘이 생기니까 그런데 호전 반응이 막 오니까 다리라.
음,
근데 지금은 호전 반응이 거의 없이 이제 이렇게 딱 반드시 이제 뒤에 걸어가면은 내가 뒤에 온 사람이 나한테 그래요. 왜 아줌마는 다리가 휘었네 그래요.
어,
이렇게 반드시 하나가 안 돼. 이렇게 이렇게 안 돼. 힘이 없으니까.
어.
근데 지금은 이렇게 딱 일자로 내가 이렇게 딱 걸어보고 이렇게.
자세가 뭐 똑바른데 뭐 지금은.
예, 원래 이랬거든요. 근데 이제 어느 날 갑자기 이렇게 되더라고요.
어,
이렇게 하려고 해도 안 돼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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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반드시 하려고 해도, 하려고 해도. 근데 이렇게 딱 되니까요. 다 사람들 뒤에서 언제 됐다고 막 그러고 얼굴도요.
어, 어.
완전히 쪼글쪼글쪼글 아주 쭈구리 할머니였었어요.
쭈구리 할머니 있었다.
예, 막 잔주름 생기고 거울 보면은 진짜 막 비참하고 <laughs> 사진 찍으면 내가 사진 찍어서 카톡으로 찍어 보면은 다, 다 또 지워버리고 막 그래요.
어,
보기 싫으니까.
어, 지금은 얼굴이 통통, 통통하잖아요.
근데 지금 많이 좋아졌어요, 지금. 어, 저, 주름이 조금 이게, 저, 대리로 조금 데려놓은 것 같아요, 지금은.
통통하고, 어, 대리미로 때린 것 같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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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정도로 좋아졌어요, 지금. 이게 내가 이제 좋으니까 막 사람들한테 막 얘기를 해요.
<laughs> 아, 아,
얘기한다. 어떤, 어떤 사람도 안 듣고, 듣, 안 들으면 어쩔 수 없고.
아, 그렇지. 예.
그래갖고 진짜 내가 박동창 회장님을 서울에 토요일 날 어디? 거기 대모산을 가려고 가보려는데 다리가 아프니까 못 가고.
대모산. 어, 어, <laughs>
<laughs> 그런데 이제 이렇게 알게 이제 하다 보니까 이제 어떻게 누가 이렇게 이제 우리 그 북구에
어,
사목장님.
저기 저기 아무튼 누구로 인해서 전대 교수님 사모님 아까 왔었어요. 그분한테 말했어요.
어,
저기 거기 가봐라. 북구 거기 거기 저 저 이등 났더만 저기 저 백일 대장정 뭐 했을 때 박남규 씨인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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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분이 그분 카톡으로 왔는데 그분을 주소 좀 하려고 알아가니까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가보라 했더니 없, 안 계시더래요.
어, 어.
그래서 다른 분 해갖고 했는데 그래서 난 무조건 회장님 한번 뵈야 된다고 <laughs> 그랬거든요.
<laughs> 어, 자, 하여튼 지금 이제, 어, 다리에 힘이 없으시고, 막 다리도 아프시고, 그랬던 모든 증상들이 지금 다 지금 없어지고, 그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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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대변이 아니 소변이 막 어, 소변 마렵다 하면 바로 놓야, 놔야 돼, 놓아야 돼요. 그럼 막 질질 나와버리거든요.
어, 어, 어.
조금 참으면은. 근데 지금은 그런 거 없어요.
아, 요실금도 없어지고, 그러니까 지금 얼굴도 뭐 굉장히 젊어지시고, 눈도 좋아지시고,
예, 예, 예. 이도 좋아지고, 예, 젊어지고, 눈도 좋아지고, 잠도 잘 오면서 피곤이 없어요.
피곤도 없어지고,
그러니까 옛날에 내가 좀 부지런하거든요.
어, 어,
<laughs> 근데 양동 초등학교 풀 만든 거요. 하면서 다 풀 뽑고 막 내가 그래요.
어.
예, 예.
자, 지금 이 맨발의 위력이라는 게 막 이렇습니다.
재밌어요. <laughs>
지금 삼, 사 개월 만에 완전히 어, 그야말로 쭈구리 할머니가 지금 팽팽한 저, 저, 저 중년의 지금 아주머니로 지금 바뀌고 있잖아요.
예. <laughs> 예. 네. 저는 돈을 엄청 많이 번 거예요.
음, 그렇지.
성형수술 하려면 이거, 이거 다 피고 하려면요. 몇 천만 원 들거든요.
몇 점?
예.
<laughs>
또, 뭐냐, 이게 다리 수술하려면은 육백 있어야 돼요. 육백만 원. 근데 다리하고 하면 천만 원 있어야죠.
육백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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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눈은 어떻게 좋아지셨는데?
성형수술 몇 천만 원 있어야죠. 또 눈도 좋아졌지요. 또 이장도 좋아졌지요. 눈도 이제 이렇게 안, 이렇게 보면, 텔레비 보면 이렇게 보고 글씨도 이렇게 봤는데 지금은 이렇게 글씨 읽는 거 딸이 엄마 글씨도 읽는다고 막 그래요. <laughs> 예, 예, 예.
어, 그래, 그래. 참, 이게,
그래서 우리 언니 둘이 지금 지산동 동부에 살거든요. 엄청 안 좋아요. 그래서 아파트 가서 이렇게 내가 또 가서 해, 해놓고 왔어요.
음,
하라고.
음, 그래요.
예, 예. 또 순천에도 어, 우리 아시는 분인데 어, 유방암, 유방암으로 그거 하라 했더니 너무 좋다고 또 이렇게 왔더라고요.
<laughs> 어, 그래요.
예, 예.
아이고, 오늘 증언 감사합니다.
<laughs> 예, 너무나 감사해요.
이, 예, 예.
예, 회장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아, 아름다운 분적산 숲길에서 이 바람은 솔솔 불고 너무나 좋습니다.
예,
테스트
예.
자,
해보니까 이상이 없어요.
예.
이게 시계 방향으로 잘 돌고 있네요.
<laughs>
무릎도 괜찮은 것 같아요.
자, 더욱더 앞으로 맨발로 건강한 그런, 어, 삶을 계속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예. 예. 이빨도 지금 제가 이렇게 막 아금니 없거든요. 이쪽에는 못 씹어요. 근데 이쪽으로만 했는데 이쪽에도 안 좋았는데 그냥 괜찮아요.
이빨도 괜찮아지시고.
이빨도 없어도 지금 많이 없어도 지금 시큰시큰한 게 없어요.
<laughs> 자, 이게 뭐, 저, 항노화가 아니라 회춘입니다.
없어요. 예. 예.
회춘.
예, 아, 진짜예요.
자, 그래요. 축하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네네. 예, 예.
예.